우리나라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은 콩팥 관련 질환을 앓고 있다는데요. 우리 몸에서 필터 역할을 하는 콩팥은 마늘과 케일, 양파와 크랜베리 등이 좋다고 하니까요. 몸속의 필터에 영양을 듬뿍 공급해보면 어떨까요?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배추는 구백 원 오르고 딸기는 천 원 이상 내렸습니다. 고양점은 참외가 천 원 내렸고 토마토는 구백오십 원 내렸습니다. 원주 원예점은 무와 달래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청주점은 양파가 삼백팔십 원 내렸고 딸기가 칠백이십 원 내렸습니다. 대전점은 달래와 냉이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전주점은 참외와 배추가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광주점은 배추가 사백팔십 원 오르고 양파는 사백 원 내렸고요. 목포점은 냉이와 딸기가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양파가 백이십 원 오르고 토마토가 지난주와 같고요. 울산점은 참외와 감귤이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부산점은 배추가 육백 원 내렸고 냉이가 지난주와 같고요. 제주점은 딸기가 이천 원 내렸고 토마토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이번엔 하락 예상되는 품목입니다. 출하량은 소량 증가했지만 시세는 약보합세인 참외를 비롯해 냉이의 가격이 하락 예상되고요. 보합세 예상되는 품목은 산지 일기불순으로 생산량이 정체된 딸기를 비롯해 감귤과 배추가 보합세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